천구백삼십구 년 팔월 영광군의 서쪽 해안에 세워진 염산교회는 한국 기독교 역사상 가장 큰 피해를 입고 칠십칠 명의 순교자가 발생합니다.
관공서, 관공서 댕긴 사람들, 교회 댕긴 사람들, 또 뭐 관공서 소사들, 뭐 말할 것 없이 다 죽였어요. 그 사람들 가족. 한번 헐었다 가면 그 집 식구가 몇이 대학까지 다 죽였어요. 칼로 때려버린 사람이 여기까지 대구까지 올라와 버렸어요. 그 높은 데까지 올라왔던 사람이 어찌게 많이 죽었습니까? 그래갖고 모가지가 달랑달랑하고 포리가 그래서 벌거지가 나고, 그럼 마파람이 세게 보면은 물이 많이 들어서 세게 보면은 이 숨은 데까지 그 시체가 떠밀려요.
등거리서 모가지만 없어. 그리고 없고 다 그러고 파고. 그럴지게. <laughs> 아이고 말로 못해라. 참 못 죽은 게 살았지.
왜?
어, 믿는 사람들하고.
아, 예수 믿는다고.
아, 믿는 사람 그게 다 잡아다 죽은 게 그때는. 그 인공놈들 아주 지발이 그더라 믿는 사람이라고. 이게 믿는 죄 없지만은 믿는 사람 애기들하고 죽였지요. 이건 천국 간다. 천국 간 게 우지 마라 우지 말라고 가서 죽었다 소리 듣는 게.
낮에나 밤에나 눈물 머금고 내 주님 오시기만 고대합니다. 가실 때 다시 오말 하신 예수님, 오 주여 언제나 오시렵니까? 고적하고 쓸쓸한 빈들판에서 희미한 등불밭 밝히어 놓고 오실 줄만 고대하고 기다리오니 오 주여 언제나 오시렵니까? 먼 하늘 이상한 구름 많다도 행여나 내 주님 오시는가에 머리 들고 멀리 멀리 바라보는 마. 오 주여 언제나 오시렵니까? 내 주님 자비한 손을 붙잡고 면류관 벗어들고 찬송 부르며 주님 계신 그곳에 가고 싶어요. 오 주여 언제나 오시렵니까? 신부되는 교회가 흰 옷을 입고 기름 준비 다 해놓고 기다리오니 도적같이 호심하고 하신 예수님, 오 주여 언제나 오시렵니까? 청년을 하루가 아침 기다린 저녁 내 영혼 당하는 것 볼 수 없어서 이 시간도 기다리고 계신데 저녁 오저여 이 시간에 오시옵소서. 아멘.